집합 S의 두 부분 집합 피큐에 대해서 P의 가장 큰 원소가 Q에 속할 때, 자, 이렇게 한대. 아, 이 집합에서 가장 큰 원소가 요 집합 안에 들어가면 요렇게 부등호를 두 개 쓴다라는 거야. 이런 관계를 나타내기도 하자. 자, 그러면 A 집합이 이렇게 주어져 있으니까, 자, A 집합을 써볼게요. 일, 이, 사. 이거잖아요. 이런 관계니까. 자, A 집합이 일, 이, 사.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. X, B 집합이 육, 팔이야. 자, 그럼 이거 해석해 보자고요. 요 집합하고 요 집합하고 요런 관계를 썼으니까 이 집합의 가장 큰 원소가 요 집합에 들어있다라는 걸 얘기해 주는 거잖아. 아, 요 집합의 원소는 사는 들어가 있어요. 얘네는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몰라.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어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근데 가장 큰 원소는 갖고 있다라는 거야. 자, 그 다음 여기는 해석됐고, 그 다음에 여기는요. 자, 요 X 집합의 원소들이 어떤 놈들이 있을 수 있겠는데, 어떤 놈들이 있을 수 있겠는데, 이런 관계가 있으니까 얘의 가장 큰 집합 X의 가장 큰 원소가 육일 수도 있는 거고, 또는 팔일 수도 있는 거야. 이 집합에 속한, 속한다고 하는 거잖아. 가장 큰 원소가 이 집합에 속할 때 이런 관계를 쓴다고 했잖아. 아, 그러니까 어떤 케이스가 있겠어? 아, X가, X가 사하고 육을 포함할 수도 있는 거고요. 그러면서 육을 포함하면서 팔을 포함하지 않을 때 이런 케이스가 하나 있을 거고요. 또는 사는 포함하면서 팔을 포함하는 케이스. 이렇게 있겠지. 이해돼요? 여기 육 포함해도 되고 안 포함해도 되고. 가장 큰 원소가 팔이면 되는 거잖아. 여기는 가장 큰 원소가 육이면 되는 거고. 해석돼요? 자, 그러면 얘는요, 얘는요. 얘부터 할까? 얘는 뭐야? X는요, 이거의 부분집합이야. 부분집합인데 사, 육은 반드시 포함하고요.
팔은 포함하지 않아야 돼. 그치? 그 다음에 또 칠도 포함하지 않아야 된다? 왜 그런지 알아요? 얘의 가장 큰 원소가 육일 때거든, 지금. 아, 여기, 여기 칠도 써놔야겠다. 이해돼요? 얘의 가장 큰 원소가 지금 육일 때 하고 있는 거야, 여기, 이게, 이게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그러니까 당연히 칠, 팔은 포함하지 않아야 되겠지, 그치? 됐어요? 그러면 얘도 포함하지 않아. 그러면 그거의 부분집합이니까 x가 될 수 있는 거는 하나, 둘, 셋, 넷. 이의 네 제곱개. 열여섯 개. 돼요? 또는 이거는요. 이거는 가장 큰 원소가 팔을 갖고 있을 때야. 이걸 갖고 있을 때야. 팔. 그 다음에 요 관계도 있으니까 사도 갖고 있고요. 사하고 팔을 갖고 있다고요. 나머지는 포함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. 그럼 이게 몇 개야? 이에 여섯, 육 제곱. 됐어요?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경우는 이런 경우 또는 이런 경우니까 더해주시면 팔십 개. 이렇게. 오케이?